이보세요. 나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푹 쉬세요.
뭐, 이 병신 놈의 새끼.
아, 말이. 저쪽이 심영이라 묻는데 대답을 해야지.
하자고요.
그래.
당신 경찰이 맞소?
또 봅시다. 가자.
이렇게 좋은 뉴스와 영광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지난번에 보고 다시 동무들과 왔습니다. 얼마나 감격에 벅차는지 많이 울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뉴스였습니다. 연극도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는 또 사회에 대해서 너무 몰랐습니다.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학생들은 조국의 미래요. 주변에 친구와 동무들을 많이 데리고 오시오. 입장료 없으면 와서 말하라시오. 누구든 도와주겠소. 이번에 소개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기다리던 들이시 집어쳐!
뭐요?